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여러분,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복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배를 타고 로마에 가던 중에 유라굴로라고 하는 그러한 광풍을 만났습니다. 이 배는 무역선이었어요. 무역선으로서 로마의 백부장이 바울과 그리고 많은 죄수들을 로마로 호송하는 그러한 배였습니다. 처음에는 순풍을 따라서 출발했지만 그러나 시간이 가면서 광풍을 만난 배는 목적지를 향해서 갈 수 없었습니다. 항로를 이탈한 배는 바람이 부는 대로 그저 이리저리 휩쓸리면서 결국 그 배는 파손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선원들은 풍랑을 극복하려고 애를 쓰다가 이튿날에는 짐을 바다에 막 다 풀어서 던져버렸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에는 배외의 기구들을 바다에 다 이렇게 내어버렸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보지 못했고 또 별도 보이지 아니하므로 배에 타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구원의 여망이 없어졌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오랫동안 먹지 못함으로 그들은 배고픔과 그리고 배멀미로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선장과 선원들 또 항해의 전문가들이었지만 그러나 이 광풍을 도저히 이길 수 있는 여러분 힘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부장과 군인들도 그 배에 타고 있었지만 백부장 누구예요? 군인들 누굽니까? 전투에 능한 자들이었지만 그러나 그러나 배에 타고 있었지만 그들 또한 풍랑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과 죄수들 또한 배에 타고 있었지만 무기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 또한 풍랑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누가 자기가 타고 가던 배가 갑자기 이렇게 광풍을 만날 줄, 풍랑을 만날 줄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누가 자기가 타고 가던 배에 풍랑을 만나 죽게 될 것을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다는 풍랑이 있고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때 풍랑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미지의 세계에 배를 타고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인생은 항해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인생을 항해하면서 언제 또 어느 때에 풍랑을 만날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새해 복을 기원하면서 우리가 출발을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하나님의 복을 받으세요. 이렇게 여러분 출발했지만 여러분의 인생의 큰 풍랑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성도가 혹시 계십니까? 풍랑은 우리의 가는 길을 가로막고 우리의 인생을 깨트리고 심지어 우리의 인생을 침몰시킵니다.
내가 잘못하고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열심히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풍랑은 찾아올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애를 써도 여러분, 이 풍랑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좀 힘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힘이 없는 불가항력적인 그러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성과 한계 때문에 그렇죠. 사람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해보지만 풍랑은 모든 것을 다 버리게 만들어요. 배에 있는 것, 기구들 다 버리잖아요. 그죠? 내가 가지고 있었던 뭐 무거운 이러한 모든 것들 다 버리게 그렇게 만든단 말이죠. 풍랑이 버리게 만들고 또 인생을 포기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구원의 여망이 없어졌기 때문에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서 완전히 배 안에 있는 풍랑을 만난 사람들의 기력은 다 어떻게 합니까? 다 상실하게 됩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구원을 선포합니다. 구원을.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풍랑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바울은 선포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배에 있는 사람들이 죽지 않고 풍랑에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선포할 수가 있었을까요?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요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아멘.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인생의 풍랑을 만난 사람들을 찾아오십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사자가 어젯밤에 바울 곁에 서서 말하였습니까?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온 거죠. 바울은 바울이 섬기는 하나님께서 자기게, 자기가 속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확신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 전능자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믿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자가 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생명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내 생명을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내 생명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나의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구원해 주실 것을 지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증명하면서 여러분 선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풍랑으로 인해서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에는 손상이 없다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선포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할렐루야. 풍랑으로 죽음의 공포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안심하라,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 손상이 없을 것이라고 여러분, 누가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만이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자가 전해준 말씀을 들은 바울은 담대하게 생명이 살게 될 것을 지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자신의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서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로마 황제 앞에 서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의 꿈은 어떤 꿈을 가지고 있어요? 로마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이 부활에 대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꿈이었습니다. 바울이 풍랑으로 죽으면 어떻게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고 그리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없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여러분 영화에서도 보면 아무리 총이, 총을 쏘고 칼을 휘두르고 해도 주인공은 죽지 않잖아요. 그죠? 여러분 주인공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사명받은 사람은 그 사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살려주시는 것이죠. 사명자는 죽지 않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풍랑으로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바울과 함께 항해하는 자들도 죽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풍랑으로 죽지 않고 살아가서, 살아서 로마에 갈 것을 믿었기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구체적으로 여러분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왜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고 그렇게 말했을까요? 구체적인 소망을 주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큰 풍랑으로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가는 배는 어디로 가든, 가다가 결국 뭐 침몰하게 될지 누구든지 알 수 없어요. 아무도 모르죠. 그죠? 배가 한 섬에 도착하지 않으면 큰 풍랑으로 배가 파손되고 침몰되어서 결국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에 여러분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던 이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이 말을 들으니까 소망이 생긴 것이죠. 놀라운 일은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그런 줄을 짐작하고서 물을 재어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고 말한 대로 결국 그러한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배에 있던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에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 산다는 말씀이요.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로마에 도착하게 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 그래서 구체적으로 결국 한 섬에 걸리게 되었다. 한 섬에 도착하게 되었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지만 배에 타고 있는 다른 사람들은 뭐 거기에 로마인도 있었고 로마인도 있었고 이방인들도 막 있었고 이방 나라 신을 섬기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풍랑으로 두려워하고 구원의 여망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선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그렇게 하나님을 믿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배에 탄 사람들은 떠나지 말자라고 하는 그러한 바울의 말보다는 뱃사람인 사공과 그리고 선장의 말을 더 들어서 결국 떠나게 되었고 이런 상황이 찾아오게 됐습니다. 바울의 말을 믿지 않고 여러분 출발한 결과 풍랑을 만나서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죠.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바울의 말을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안심하라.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할까요? 안심하라. 안심하라. 이 말은 유디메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어떻게 해석되냐면 기뻐하라는 말이에요. 안심하라고 하는 말은 기뻐. 우리 한번 반대로 한번 볼까요? 제가 안심하라 하면 여러분 기뻐. 안심하라. 기뻐하라. 어, 그런 말이에요. 안심하라. 안심하라. 기뻐하라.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안심하라, 기뻐하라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바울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포했던 것이죠. 바울은 바울의 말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확신과 소망을 주는 그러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히 확신에 찬 이야기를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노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노라. 이렇게. 그렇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심을 나는 믿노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지금 바울은 선포한 것입니다. 바울의 믿음의 고백으로 풍랑으로 구원의 여망이 없던 사람들 모두가 결국 섬에 도착해서 살고 구원을 받는 놀라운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풍랑으로 인해서 어떤 파손의 위기와 그리고 죽음의 위기, 구원의 여망이 없는 위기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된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다시요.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믿음이 중요한, 믿음의 선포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도 말씀하고 있어요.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내 믿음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내 믿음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통해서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는 대로 눈을 뜨게 되었고, 믿는 대로 병이 낫게 되었고, 믿는 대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바울처럼 나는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갖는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의 이 항해에는 이제 여러분 큰 풍랑을 만날 수가 있는데 그 만났을 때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짐을, 이루어짐을 믿는 사람과 여러분 믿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쫙 나눠요. 풍랑이 나왔을 때 만났을 때 분명한 반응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는 사람은 풍랑 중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생에 풍랑이 왔어요. 이 풍랑이 여러 가지 각도로 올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건강으로 막 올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물질로 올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사업이 갑자기 망해, 흔들려. 어떤 사람, 사람은 토지, 농토, 뭐 농사짓는 농작물이 난리가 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각도. 어떤 사람은 여러분의 자녀들이 막 삐뚤로 나가고 부모가 막 이상하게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방향으로 얼마든지 올 수가 있어요. 인생에 여러분 여러 가지 그러한 풍랑은 여러 가지 종류와 각도로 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풍랑 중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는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는 성도. 또 그래서 결국 자신도 구원받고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도 살리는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 바울처럼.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도 어떻게 해요? 풍랑이 딱 오면 어떻게 해요? 드러나는 거예요. 신앙이 드러나, 믿음이 드러나서 어떻게 합니까? 결국에는 풍랑 중에 두려울 수밖에 없고 떨 수밖에 없고 막 애걸복걸하면서 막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지 못하고 자신의 경험과 방법을 해결책으로 삼아서 끝까지 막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자신도 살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살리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믿는 이 사도 바울은 큰 풍랑으로 배에 타고 있는 이백칠십육 명의 생명을 결국 다 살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진정 구원받고 사는 길임을 알고 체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큰 풍랑 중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영국이 낳은 세계적인 문학가요 목사였던 존 번연은 젊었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아주 잘했습니다. 신앙생활 잘했어요. 그의 직업은 땜, 땜쟁이에요. 땜쟁이. 여러분, 땜쟁이가 뭔지 아시죠? 이렇게 땜쟁이. 그래서 그는 땜쟁이였지만 틈틈이 책을 좋아했기 때문에 많은 책들을 읽었어요. 그래서 어, 틈틈이 익힌 문장력과 지식으로 그가 또한 여러 권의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번연의 실력을, 실력이 인정되었고, 그래서 그가 출석하는 교회 목사님도 존 번연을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번연의 이 가정이 큰 풍랑이 찾아왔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어떤 사랑하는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결혼했는데 자녀를 낳았어요. 큰 딸을 낳았는데 그 큰 딸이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으로 태어난 거예요.
얼마 되지 않아서 그가 사랑하던 아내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번연은 소경인 딸은 애틋하게 사랑했는데 그 딸 또한 몇 년이 못 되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마누라 죽었죠. 아내 죽었죠. 딸, 사랑한 딸 죽었죠. 이 존 번연은 인생의 큰 풍랑으로 인해서 그의 인생이 파손되고 정말 침몰될 수밖에 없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신앙적인 회유와 좌절로 고통당했던 존 번연은 말씀대로 십자가의 피로 구원을 받고 화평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영혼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인생의 큰 풍랑에도 십자가의 피를 더욱 의지하면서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않고 순회 전도자로 살면서 생명을 구원하는 사명을 위해서 그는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기나긴 항해입니다. 항해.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인생의 항해는 순풍뿐만이 아니라 크고 작은 풍랑이 얼마든지 우리 주위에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생의 풍랑을 당하고 있습니까? 인생의 풍랑으로 얼마나 힘들고 지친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풍랑으로 죽음의 위기에 있는 이 바울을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오병이어 기적 후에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을 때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풍랑 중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풍랑 중에 찾아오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안심하라. 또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바울처럼 나는 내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며 하나님을 믿노라라고 고백하는 성도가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곁에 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십팔 년 올해도 인생의 항해의 풍랑이 언제 어느 때 닥칠지 몰라요. 어떤 풍랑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내 곁에 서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풍랑으로 파손 위기와 구원의 여망이 없을 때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 그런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